기존에 이제 기존의 중국 장비들은 평행 타입이라고 그래서 이제 테이블이 밑에 테이블은 밑으로 들어가고 위에 테이블은 위에 테이블로 들어가고 그러는데, 저희도 그 장비를 만들고 만들기도 하지만 요거 같은 우리가 기존에 흔히 봤던 뭐, 뭐 승강 타입이라고 얘기해야 되나, 뒤에 테이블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타입. 근데 저희 장비의 이제 좀 특징이 테이블 체인지 하는 이게 테이블을 넣어주, 넣어주고 빼주고 하는 테이블의 모터도 서보 모터를 써요. 그러니까 그 정확한 위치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속도도 빠르고, 그리고 여러 가지 위치 센서들 때문에 위치 센서들 때문에 저기 에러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서보 모터를 쓰면 정확한 그 수치로 위치 수치로 하기 때문에 별도의 센서들이 크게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센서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전혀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테이블 up down 해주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서보 모터를 썼어요. 그러니까 유압식이나 아니면 뭐 그냥 그 일반 일반 감속기 모터 같은 경우, 디씨 모터, 에이씨 모터 같은 경우는 좀 그 부분에서도 에러가 많거든요. 그러면 여기도 또 센서들이 많이 들어가고, 그러면 또 그 센서들을 오래 쓰다 보면 뭐 선이 하나 끊어지고 막 그래서 알람 뜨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, 저희는 이 뒤에 있는 그 구동하는 부분을 다 서보 모터를 썼기 때문에 센서들 숫자를 아주 조금만, 그러니까 테-, 요 뒤에 위에 테이블이 있는지 밑에 테이블이 있는지만 감지하는 센서 딱 두 개로 요 뒤에 부분을 아주 간소화해서 메인터넌스 하기가 좀 편하게, 예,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
네. 네.
아, 예. 어, 그리고 요, 요,
그래서 저도 이번에 옛날에 좀 하거든요. 지난번에 한 삼, 사 일 하고
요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그 기계 조작 화면이고요. 어, 원래 시스템, 시스템은 이렇게 화낙 시스템이에요. 이게 예전에 아마다코 많이 써보신 분들은 이게 익숙할 텐데, 이런, 예, 화낙 시스템, 이제 밑에 백그라운드에는 화낙 시스템에 연결이 돼 있고, 요거는 요즘에 쓰면 되게 불편하니까 이거랑 인터페이스 해주는
어, 이번 전시회가 끝나면은 제가 다시 한번 계속 가 있어야 돼요. 이번에 저희 그 지점을 사무실
화면을 이렇게 해서 뭐, 뭐 여기서 프로그램 불러오고, 그 프로그램 그 이제 로딩하고 날짜별로 이렇게 해놔서요. 그날 이제 날짜별로 그 회사에서, 아니 사무실에서 캠 처리해서 전송해 놓으면 작업자가 여기서 불러들여서 작업을 할 수 있고, 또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기면 이제 여기, 여기에서 보면 엣지 검색을, 엣지 검색을 할 거냐, 뭐 그 다음에 가공 조건은 뭘로 할 거냐, 그런 것들을 조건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이제 프로그램이 전송이 돼서 작업이 진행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재시작하는 기능인데요. 여기서 보면 처음부터 이 전송된 프로그램을 처음부터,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할 거냐, 아니면 이거 마지막 위치를 누르면 에러가 떠서 정지되어 있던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을 찾아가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, 요거 같은 경우는 화면 선택은 저희가 선택키를 누르고 요걸 누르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.
시간이 약속 잘 안 지키는 사람들이라서. <laughs>
뭐 그리고 이제 이게 스케줄 기능이라고 있는 스케줄 기능이라는 화면인데, 여기는 요 테이프, 요거는 삼공일오에서 조그만 그 장비라서 뭐 굳이 쓸 일은 없지만, 예를 들어서 육 미터, 이 점 오 미터 two 테이블 같은 경우는 사십팔짜리 뭐 철판을 여러 개 올려놓을 수 있잖아요. 거기서 어 여기서 삭제를 하고 추가해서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가공 조건도 어 선택을 한 다음에 가공 조건을 입히고, 그 다음에 헤드를 처음 시작할 위치에 위-, 갖다 놓고 위치 설정하면 이렇게 좌표가 들어가고요. 근데 또 추가하고 싶으면 다른 프로그램 이렇게 하고, 여기서 이것도 가공 조건 입히고, 그 다음에 선택, 아니, 시작할 위치 갖다 놓고, 그래서 이게 이제 B 테이블, A 테이블에서 테이블 두 개로, 두 개에다 이제 선택을 해도 저장을 해 놓은 다음에 시작을 하면 A 테이블에 있는 제품 다 가공이 끝나보면 자동으로 테이블 체인지에 대해서 뭐 B 테이블까지 작업이 될 수 있고, 이렇게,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 정도? <laughs>